안녕하세요, 한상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는 볼보 신형 엑스씨 구십입니다. 엑스씨 구십은 볼보 에스유브이 라인업의 기함이죠. 현행 엑스씨 구십이 출시가 된 지는 시간이 좀 됐는데 아직까지 풀 체인지 되기 전이고요. 신형 엑스씨 구십은 부분 변경이라고 할 수가 있죠. 이번에 출시한 엑스씨 구십은 최근에 볼보 내연기관 차들이 그렇듯이 안팎의 디자인이 소폭 바뀌고요. 편의 장비를 강화한 게 특징입니다. powertrain은 기존과 동일하고요. 국내 엑스씨 구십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와 마일드 하이브리드 두 가지로 출시가 되고요. 지금 보시는 시승차는 마일드 하이브리드 B6 모델입니다. 비식스는 플러스와 울트라 두 가지로 출시가 되고요. 지금 보시는 시승차는 울트라 트림입니다. 가격은 구천구백구십만 원이고요. 얼굴은 생각보다 터치가 좀 달라졌어요. 최근에 볼보 내연기관은 풀 체인지가 돼도 얼굴이 좀 살짝 바뀌는 정도였는데 이 신형 엑스씨 구십 같은 경우에는 앞쪽에 그릴 디자인이 굉장히 많이 달라졌죠. 그래서 사실 기존 같은 경우에는 외장 디자인을 봐서는 이게 부분 변경인지 또는 기존 모델인지 잘 구분하기가 힘들었는데 지금은 저 그릴만 보고도 딱 구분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와 함께 눈에는 잘 안 띄지만 프론트 범퍼와 펜더, 보닛 등의 디자인이 살짝 달라졌고요. 이번에 매트릭스 엘이디도 새롭게 디자인이 달라졌죠. 전면의 디자인과는 달리 후면은 기존과 거의 같고요. 그리고 이 후면의 디테일을 보면은 이 차가 확실히 나온 지가 좀 된 차라는 게 느껴지는 게, 왜냐하면 요즘에 에스유브이를 보면은 히든 타입의 리어 와이퍼가 되게 많고, 그리고 이런 볼보라든가 차명 레터링도 좀 얇게 가져가는 경우가 많은데 이 차는 아직까지도 좀 두꺼우니까 이걸 보면은 약간 좀 올드한 느낌이 나긴 합니다. 타이어는 컨티넨탈의 프리미엄 컨택트 식스, 사이즈는 이칠오에 사십 알 이십일입니다. 타이어 사이즈와 휠은 기존과 동일하고요. B6 울트라 trim에는 에어 서스펜션이 기본으로 적용이 되죠. 예, 최근에 볼보 내연기관 모델은 부분 변경 또는 풀 체인지가 돼도 안팎의 디자인이 그렇게 많이 안 바뀌는데 이번에 출시한 신형 엑스씨 구십 역시 마찬가지예요. 기존과 기본적인 실내 디자인은 동일합니다. 근데 디스플레이가 커지고 안쪽에 있는 유아이가 새롭게 디자인이 됐어요. 볼보 에스유브이 라인업의 기함답게 실내의 내장재는 전반적으로 좋은 편인데, 예를 들어서 대시보드 쪽에 적용된 이런 가죽 같은 경우에는 좀 푹신합니다. 보통 대시보드에 적용되는 소재는 우레탄이 많은데 엑스씨 구십은 가까운 쪽의 대시보드는 이렇게 가죽이 적용이 됐어요. 약간 푹신한. 그리고 볼보는 예전부터 실내에 타면은 좀 거실 같은 분위기가 특징인데, 그러니까 좀 밝은색 트림이 유독 그런 느낌이 강한 것 같아요. 이 차 역시도 실내에 이렇게 밝은색 우드와 직물이 쓰였는데 이것 때문에 좀 더 따스한 느낌을 받습니다. 좀 전에 말씀을 드린 것처럼 신형 엑스씨 구십은 디스플레이가 커졌어요. 기존 같은 경우에는 모니터가 세로형 구 인치였는데 지금은 십일 점 이 인치로 커졌습니다. 사실 기존의 엑스씨 구십은 기함 치고는 모니터 사이즈가 좀 작았잖아요. 근데 이번에 모니터 사이즈가 커졌어요. 심지어 안쪽에 있는 유아이도 거의 새롭게, 그러니까 안쪽에 있는 메뉴 구성만 보면은 이건 좀 풀 체인지 같죠. 참고로 이번에 업데이트가 되면서 기존 같은 경우에는 모니터의 이 하단에 물리 버튼이 있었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아예 물리 버튼도 이렇게 터치로 통합이 됐습니다. 기존과 달라진 것 중에 하나가, 그러니까 이렇게 기본적으로 홈 화면인데 홈 버튼을 한 번 더 누르면 이렇게 좀 더 전체 화면으로 크게 볼 수가 있어요. 내비게이션을. 내비게이션은 빌트인 티맵이 적용이 됐고요. 그러니까 핸드폰과 거의 동일한 그런 유아이죠. 자주 사용하는 메뉴는 바깥쪽에 꺼내놨는데, 예를 들어서 이 하단에 보시면은 라디오, 웨일, 어시스턴트, 카메라, 주행 모드. 그러니까 주행 모드 같은 경우에는 여기를 누르면은 이렇게 주행 모드, 그러니까 따로 뭐 노멀이나 뭐 에코, 스포츠 모드는 없는데 어, 일반적으로 주행 모드는 스탠다드, 오프로드 두 가지가 있고요. 그러니까 거의 그냥 스탠다드만 사용을 하는 거죠. 그리고 스티어링 감도와 서스펜션 감도는 부드러움과 단단함 두 가지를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하단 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공조장치 아이콘이 항상 표시가 되는데, 그러니까 이 홈 화면에서 공조장치 이거를 딱 터치를 하면은 이렇게 공조장치 화면으로 이동을 합니다. 공조장치는 상단에 보시면 공조장치와 공기질, 타이머 이렇게 세 가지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를 누르면은 이렇게 통풍과 열선 메뉴로 이동을 합니다. 볼보의 장점 중에 하나가 오디오인데 보통 급에 따라서 오디오의 성능도 좋아지잖아요. 이 차 역시도 가장 좋은 사양의 바우앤 윌킨스가 적용이 됐고요. 그래서 전에 볼보 어, 시승할 때마다 말씀을 드리는데 이 오디오 음질이 좀 다른 브랜드에 비해서 유독 좀 깨끗하게 들리죠. 참고로 이번에 업데이트가 되면서 도어 트림의 스피커 커버, 그러니까 이 가운데 부분의 스피커 커버의 디자인도 변경이 됐어요. 그리고 카메라를 누르면은 이렇게 카메라 화면으로 이동을 합니다. 이 삼백육십 도 기능은 보통 요즘에 이제 흔히 적용이 되는 이렇게 돌려서 삼백육십 도를 다 볼 수 있는 그런 기능 아니고 그냥 top view 기능이고요. 여기를 누르면은 이렇게 앵글을 달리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이와 함께 차 그림을 누르면은 이제 차량 화면으로 이동을 하는데, 그러니까 여기서 차저, 차선 유지 보조 시스템이나 헤드레스트 접기, 그러니까 모니터에서 이 열의 헤드레스트도 접을 수가 있어요. 이 차는 칠 인승이어서 삼 열까지도 접을 수 있으면 더 좋을 것 같은데 그렇진 않고요. 그리고 설정으로 들어가면 여기서 좀 더 자세한 메뉴가 나오죠. 주행은 여기서 주로 에이디에스 화면을 설정을 할 수가 있고요. 컨트롤로 들어가면은 여기서 조명 및 디스플레이 등등이 있는데 내부 조명 감도는 무드 조명이에요. 이번에 무드 조명도 업데이트가 됐어요. 요즘에 무드 조명 색상이 단색인 경우가 별로 없는데 이 차는 아직까지는 무드 조명은 단색이고요. 대신에 색상이 조금 더 예뻐졌습니다. 좀 더 넓게 퍼지고, 그리고 이 차 실내 색상에 맞춰서 무드 조명도 같이 바꿨다고 하네요. 사운드로 들어가면은 이거는 오디오 화면이고요. 그러니까 보통 좋은 오디오 사양이 이런 오디오 설정 메뉴도 좀 더 세분화가 돼 있잖아요. 이 차 역시도 스튜디오와 스테이지 이렇게 두 가지가 있고요. 이퀄라이저 같은 경우에도 좀 더 세분화가 돼 있죠. 이번 엑스씨 구십에는 새로 바뀐 이 모니터 안에 유아이가 처음으로 적용이 됐는데, 그러니까 기존에 비하면은 이런 그 메뉴 구성이 약간 비슷한 느낌은 있는데 실제로 같은 부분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런 폰트의 크기 또는 디자인이 커지고 예뻐지면서 눈에 좀 더 잘 들어옵니다. 참고로 이렇게 정지 상태에서는 유튜브도 볼 수가 있고요.
예, 오늘은 아반떼 그러니까 이럴 때 보면은요, 버스 코리아 어, 퇴근 운전인데 아까 제가 찍긴 찍었거든요.
어,
그랬는데 세로형보다 이럴 때는 이제 가로형이 좀 더 좋은 것 같죠, 영상을 볼 때는. 그리고 이번에 이런 컨텐츠가 굉장히 많이 추가가 됐는데, 예를 들어서 네이버나 네이버 티비, 지지직, 네이버 웹툰, 웨이브, 쿠팡 플레이. 그러니까 기존에도 컨텐츠는 많았는데 이번에 좀 더 많아졌어요. 모니터 아래쪽에 물리 버튼은 기존과 동일해요. 요 가운데 큰 다이얼이 볼륨이고요. 양쪽에 곡 넘김, 선곡 같은 버튼이 있고, 가장 어, 좌측에 이렇게 비상등 버튼이 마련이 됩니다. 기존 대비해서 센터 플로어의 디자인이 달라졌는데, 그러니까 이 무선 충전 패드의 위치가 바뀌었죠. 기존보다 좀 더 어, 앞쪽으로 배치가 되어 있고요. 그러니까 핸드폰을 놓으면은 살짝 좀 기울어지는 그런 위치예요. 크리스탈 기어 레버라든가 ignition, 그리고 컵홀더의 디자인은 기존과 거의 같습니다. 이렇게 어, 커버도 있고요. 차 크기를 생각을 하면은 센터 콘솔 박스의 용량은 괜찮은 편이에요. 이 안쪽에도 부드러운 소재로 마감을 했고요. 이 안쪽에 유에스비 단자 C타입 두 개가 있습니다. 운전대는 차체 사이즈를 감안을 해도 크기가 조금 작은 편이고요. 림의 두께는 적당합니다. 그리고 볼보의 운전대는 확실히 이 투톤이 좀 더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단색은 상대적으로 조금 덜 예쁘긴 합니다. 계기판 디자인은 기존과 동일한데 볼보가 이게 업데이트가 되면서 계속 실내에 뭐 여기저기가 조금씩 바뀌고는 있는데 유독 계기판은 좀 이렇게 보수적인 것 같아요. 다른 말로 하면은 계기판에서 보여지는 정보가 요즘에 다른 브랜드의 차들에 비하면 좀 적습니다. 계기판은 따로 디자인 변경은 안 되고요. 이렇게 이 전체를 내비게이션 화면으로 띄울 수는 있죠. 여기에 내비게이션 정보도 같이 표시가 되고요. 차 크기 대비해서 헤드업 디스플레이의 크기는 조금 작은 편이고요. 저기에 내비게이션 정보가 같이 연동이 되긴 합니다. 볼보는 안팎 디자인이 조금씩 바뀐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시트 역시 마찬가지예요. 시트도 기본적인 형상은 동일하잖아요. 근데 앉아보면은 그 착좌감이 기존 대비해서 살짝 좀 달라졌습니다. 기존에 비하면 약간 좀 더 탱탱한 느낌이 가미가 된 것 같기도 하고요. 어쨌든 기존의 볼보의 시트는 착좌감이 굉장히 좋았는데 그렇게 좋은 착좌감은 기존과 동일합니다. 이 시트는 크기가 넉넉하기도 하면서 몸을 잡아주는 기능성이 좋고요. 근데 이 가죽은 살짝 좀 미끄럽게 느껴질 수가 있어요. 참고로 이렇게 안전벨트에도 since 일구오구라고 이렇게 새겨져 있네요. 삼전식 안전벨트. 도어 트림의 형상은 기존과 동일한데 이렇게 스피커 커버가 바뀌면서 이게 좀 더 뭔가 느낌적으로 화려해진 것 같고, 이게 그 앞에 그릴 디자인, 디자인 있잖아요. 그거와 큐를 같이 합니다. 전에 엑스씨 구십 시승기 때 말씀을 드린 것처럼 엑스씨 구십이 휠베이스 대비해서 이 열 공간이 아주 그렇게 넉넉하진 않습니다. 이게 아무래도 삼 열 공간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어쨌든 제가 앉으면은 무릎과 앞시트 사이에 주먹이 딱 두 개 정도가 들어가요. 시트를 가장 뒤로 슬라이딩을 시키면은. 그래서 이런 무릎 공간 자체는 평범한데 헤드룸에 좀 더 여유가 있고요. 참고로 지금 보시는 이 칠 인승의 경우에는 이 열에 세 개의 시트가 놓이는데, 그렇다 보니까 벤치 시트에 비하면은 만약에 세 명이 앉는다고 했을 경우에 거의 동일한 면적을 차지를 하는 것 같아요. 참고로 엑스씨 구십은 이 열 도어가 이게 조금만 더 넓게 열렸으면은 승하차의 편의성이 좀 더 좋을 것 같아요. 참고로 지금 가까운 쪽의 이 열 시트는 최대한 뒤로 슬라이딩을 시킨 거고요. 가장 먼 쪽은 앞쪽으로 슬라이딩을 시켰는데 저 상태에서는 만약에 성인이 앉으면은 확실히 legroom이 좀 부족하긴 하죠. 기본적인 시트 포지션이 높아서 일 열 시트를 가장 낮춰도 이렇게 공간의 여유가 굉장히 많이 남-, 많이 남습니다. 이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기본적으로 시트 마운트의 위치가 높죠. 그리고 가운데 부분은 좀 높게 올라왔는데 그렇다 보니까 이제 가운데에 앉은 사람은 가운데 시트가 조금 작기도 하지만 아무래도 다리가 좀 불편할 수가 있겠죠. 이 열 승객을 위해서는 여기에 공조장치가 따로 마련이 되어 있고요. 송풍구는 여기에도 있고 B 필러에도 있습니다. 참고로 이 열 유리는 끝까지 내려가고요. 여기도 이중접합이죠. 그리고 이렇게 블라인드도 마련이 되어 있어요. 삼 열로 들어갈 때는 이 열 시트 어깨에 있는 이 레버를 당겨서 앞으로 밀면은 이렇게 이 정도의 공간이 생깁니다. 삼 열 공간은 이 열 시트 슬라이딩 하기에 따라 다른데 지금은 이 열 시트를 가장 뒤로 미룬 상태거든요. 근데 당연히 삼 열의 공간은 legroom 포함해서 부족하죠. 근데 또 차 전장 생각하면은 생각보다 삼 열의 legroom 자체는 잘 뽑았어요. 근데 요즘에 삼 열까지 잘 뽑은 중형급 이상의 에스유브이가 많아서 엑스씨 구십의 삼 열이 아주 그렇게 인상적이진 않고요. 근데 삼 열 치고는 시트의 쿠션이 좀 푹신한 편이고요. 삼 열 승객을 위해서는 여기에 컵홀더와 이렇게 수납 공간이 따로 있습니다. 그러니까 확실히 이 뒤쪽에 그 삼 열 쪽에 이 수납 공간은 플라스틱이 다른 부분에 비해서 좀 떨어지는군요. 그리고 삼 열 승객용 송풍구도 여기 따로 있고요. 엑스씨 구십의 기본 트렁크 용량은 이백사십칠 리터고요. 삼 열 시트를 접으면은 육백오십삼 리터, 이 열 시트까지 모두 접으면은 천구백오십 리터로 늘어납니다. 그래서 삼 열 시트까지 사용했을 때 이 트렁크 용량이 그렇게 큰 건 아닌데 생각보다 여기서부터 삼 열 시트 등받이까지의 그 폭이 좀 있죠. 그리고 이 커버를 들어 올리면은 이 아래쪽에도 추가적으로 얕은 수납 공간이 있고요. 참고로 삼 열 시트는 폴딩이 전동은 아니고요. 근데 여기를 자-, 누르면은 이렇게 헤드레스트까지 같이 접히죠. 이렇게 이 열 시트까지 모두 접으면은 가장 큰 용량이 생기고요. 보시는 것처럼 이 차는 트렁크 바닥부터 이 열 시트까지 굉장히 평탄화가 잘 되는 편입니다. 아주 반듯해요. 예, 정차 시 소음은 에스유브이 기함이라는 포지션에 맞게 꽤 조용합니다. 엔진 소리가 아주 좀 잔잔하게 들리죠. 그러니까 엔진 소리가 안 들리는 정도는 아니지만 좀 귀를 기울여야 들-, 그, 들리는 정도? 그리고 이렇게 정차 시에는 진동 대책도 꽤 좋아요. 실내로 전달되는 이 진동이 거의 없습니다. 이 차의 powertrain은 이 점 영 사기통 터보 엔진과 팔 단 자동 변속기 그리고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으로 조합이 됩니다. 최고 출력은 삼백 마력이고요. 그러니까 요 powertrain 구성이라든가 출력은 기존과 동일하죠. 최근에 볼보의 기름차들을 보면은 Powertrain은 업데이트를 뭐 거의 안 하거나 또는 소폭 하거나 그런데 이 차 역시도 powertrain은 기존과 동일해요. Powertrain이 완전히 동일하다고 해도 주행 느낌이 조금씩 달라지는 경우가 있는데, 볼보의 그 기름차들이 안팎 디자인이 조금씩 달라지잖아요. 주행 느낌도 딱 그만큼 조금 달라진 것 같아요. 완전히 동일하진 않고요. 일단 하체는 기본적으로 좀 단단합니다. 근데 엑스씨 구십이 가장 처음에 나왔을 때에 비하면은 조금 부드러워졌고요. 그러니까 엑스씨 구십도 이게 시간이 가면서 조금씩 어, 부분 변경, 연식 변경을 하잖아요. 그때마다 승차감이 조금씩 좋아지는 것 같아요. 최초의 엑스씨 구십이 처음 나왔을 때 이 현행 모델이 하체가 진짜 굉장히 단단했는데, 그래서 어, 안 좋은 놈에서는 이게 좀 되게 단단하게 들어왔거든요, 충격이. 근데 지금은 그때보다는 좀 더 한 번 더 걸러서 들어오는. 참고로 하체 같은 경우에는 감도가 부드러움과 단단함 두 가지가 있는데, 이게 부드러움으로 해도 기본적으로는 좀 단단한 편이에요. 예전에 비하면 좀 부드러워졌다고 해도. 그래서 이렇게 좋은 노면을 달릴 때는 승차감이 꽤 좋은데, 과속방지턱을 넘거나 좀 안 좋은 노면에서 덜컹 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때는 이 충격이 좀 뾰족하게 들어오긴 합니다. 최근에 볼보 내연기관 차들을 보면은 드라이브 모드는 물론, 그러니까 뭔가 운전자가 선택해서 바꿀 수 있는 모드 자체가 없는 경우가 많은데, 예를 들어서 지금 이 차는 기함인데도 불구하고 이 paddle shift가 없죠. 근데 이 차는 그래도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가고 기함에서 그런지 여러 가지로 조절할 수 있는 게 몇 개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스티어링 감도도 부드러움과 단단함 두 가지를 선택을 할 수가 있는데, 이 차가 스티어링을 부드러움으로 하잖아요. 그러면은 이 스티어링이 진짜 굉장히 가볍습니다. 그러니까 아주 그 힘이 약한, 어, 할머니도 막 되게 쉽게, 어, 돌릴 것처럼 이게 되게 가벼워요, 스티어링이. 어, 다른 말로 하면은 좀 너무 휙휙 돌아가는 좀 그런 느낌이 있는데, 예, 스티어링 가-, 부드러움으로 하면은, 근데 단단함으로 하면은, 어, 한결 좀 더 묵직해지죠. 느낌이 더, 더 정확해지고. 그래서 일반적인 운전에서는 스티어링 감도는 단단함으로 하는 게 가장 좋지 않나 싶고요. 서스펜션 감도도 마찬가지로 대부분의 경우에는 이렇게 부드러움으로 하는 게 가장, 어, 승차감에 유리할 것 같습니다. 방음은 기본적으로 기존과 비슷한데 외부에서 들어오는 소음이 약간 좀 더 줄은 것 같긴 해요. 지금은 속도가 이제 칠십밖에 안 돼서 제가 평상시에 이제 체크를 하는 속도보다 한 이십 정도가 낮긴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밖에 그 유리 쪽에서 들어오는 소음은 작은데 이 차가 그 타이어에 그 구르는 소리는 좀 있어요. 아무래도 타이어가 이십일 인치다 보니까 거기에서 비롯되는, 특히 지금 오늘 시승 코스가 거의 이제 콘크리트다 보니까 아무래도 소음이 조금 더 들어오긴 합니다. 예를 들어서 스티어링 감도를 부드러움으로 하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일반적으로 좌회전 우회전 할 때 이렇게 돌리잖아요. 그러면 차가 이렇게 너무 이렇게 쑥 하고 움직여서 처음에는 약간 좀 당황스러운데, 단단함으로 바꾸면은 이게 어, 한결 좀 더 뭐라 그럴까, 편해진다고 해야 되나, 일반적인 그런 감도라고 해야 되나, 그렇습니다.
볼보는 대부분의 모델에 이 점 영 엔진을 사용을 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같은 이 점 영 엔진 블록에 출력만 조금 다르게 세팅을 해서 사용을 하고 있죠. 그래서 이렇게 상위 모델 같은 경우에는 삼백 마력대의 비식스가 탑재가 되는데, 사실 엑스씨 구십 정도의 사이즈에 이 점 영 배기량이면은 뭔가 출력이 좀 부족하다라고 느낄 수가 있는데, 이제 이것도 출력 세팅하기에 따라 나름, 나름이어서 이제 삼백 마력인 이 비식스의 경우에는 특히 볼보가 최고 속도를 백팔십으로 제한을 하면서, 그러니까 그 이후에는 이제 의미가 없잖아요. 어차피 제한이 되니까. 그래서 뭔가 같은 출력이라고 해도 이전에 비하면은 저중속의 토크 또는 그 반응이 조금 더 빨라졌다, 이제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이제 고속에서는 딱히 이제 신경을 안 써도 되니까. 그래서 기존과 출력은 같은데 마일드한 가속 있잖아요. 그때의 그 반응은 조금 더 좋아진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기함이라는 포지션은 스포티보다는 컴포트인 경우가 많잖아요. 승용이나 에스유브이 할 거 없이. 그래서 이 차도 뭔가 기함이어서 어, 전체적으로 좀 컴포트할 것 같지만 실제로 운전하는 감각은 이게 하체 때문에 그런지 어, 스포티에 조금 더 가깝습니다. 특히 엔진 소리 같은 경우가, 그러니까 정차 시에는 엔진이 조용한데 회전수를 조금 올리면은, 그러니까 대략 한 삼천 알피엠부터 이 들리는 엔진 소리가 이게 좀 스포티하죠. 뭔가 이렇게 굵게 쫙 낮게 어, 어, 깔리면서 나오는 그런 소리라서, 뭔가 엔진 출력만 보면은 요즘에 삼백 마력이 그렇게 높은 건 아니잖아요. 근데 소리 자체로는 뭔가 좀 되게 스포티합니다. 그리고 처음에 말씀을 드린 것처럼 이게 나가는 것도 뭔가 가속 페달을 많이 안 밟아도 뭔가 속도가 좀 쉽게 붙기 때문에 어, 실제 수치보다 조금 더 잘 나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죠. 참고로 제로백은 공식이 육 점 칠 초니까 그냥 노멀합니다. 그래서 삼천 알피엠 이하에서는 엔진 소리가 그렇게 크진 않은데 회전수를 삼천 알피엠 이상을 사용을 하면은 어, 이게 생각보다는 이제 정차 시의 그런 소음에 비해서 소리가 조금 큰 편이고, 그리고 이렇게 회전수를 한 오천 알피엠까지 올렸을 때 이제 일반적인 사람들이 잘 사용하는 회전수는 아니잖아요. 근데 이때 어, 뭔가 그 회전 질감이, 그러니까 이것도 아마 조금씩 업데이트가 되는 것 같은데 회전 질감이 예전에 비하면은 조금 더 좋아지는 것 같아요. 처음에 말씀을 드린 것처럼 서스펜션, 댐핑은 부드러움과 단단함 두 가지가 있는데, 이 부드러움과 단단함의 그 댐핑 차이가 아주 그렇게 큰 건 아니거든요. 근데 단단함으로 바꾸면은 이게 어, 대략 한 뭐 느낌적인 수치상으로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더 단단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부드러움으로 돌았을 때와 단단함으로 했을 때 차의 그 기울어짐 정도, 정도, 정도도 딱 한 그 정도 차이가 나는 것 같고, 처음에 이 차는 유리 쪽에서 들어오는 소음이 좀 적은 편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고속으로 주행을 할 때도 그 바람 소리가 상대적으로 좀 덜 들리는 편이에요. 이게 아무래도 그 타이어 소리가 조금 더 부각이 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고속으로 주행할 때 이 앞쪽에서, 아니, 원래 바람 소리는 주로 이제 풍절음 앞쪽에 전면 이쪽이 더 마-, 가장 크게 들리는데, 이 전면 풍절음이 좀 상대적으로 좀 적지 않나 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 차는 기본 시트 포지션이 그 마운트가 조금 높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기본 포지션이 높아요, 시트가. 그래서 이게 가장 낮춰도 앞을 좀 내려다보는, 그러니까 요즘 차로서는 좀 보닛이 좀 많이 보이는 편에 속합니다. 그래서 전방의 시야는 꽤 좋고요. 뭐 사이드 미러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특히 이 차가 삼 열까지 있는 차인 걸 감안을 하면은 이게 후방 시야가 꽤 좋습니다. 물론 이 열과 삼 열 헤드레스트를 세울 경우에는 후방 시야가 거의 절반이 가리는데, 삼 열 헤드레스트를 접으면은 룸미러로 뒷유리가 거의 전체가 다 들어오기 때문에 이 후방 시야가 꽤 좋네요. 다만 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모니터에서 삼 열 헤드레스트까지 접을 수 있으면은 더 좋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예, 그래서 이번에 볼보의 신형 엑스씨 구십을 시승을 해봤는데요. 최근에 볼보 내연기관들처럼, 그러니까 볼보가 다른 회사들도 그렇긴 하지만 내연기관과 전기차는 좀 이렇게 구분을 하는 것 같아요. 확실히 전기차에 비해서 내연기관은 업데이트라든가 투자가 조금 덜한, 물론 이런 모니터 같은 경우에는 기존보다 한결 좋아지긴 했는데, 이제 전체 상품 구성으로 보면은 최근에 볼보의 다른 내연기관 차들, 차들처럼 변화의 폭이 크진 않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볼보는 이 안팎 디자인이 아직까지도 상품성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나온 지가 굉장히 좀 오래된 십 년 이상 된 안팎 디자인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조금 조금씩 고쳤을 뿐이지만 여전히 최근 차들과 비교해도 그렇게 꿀리지 않는 그런 디자인이라고 할까? 그러니까 애초에 이런 안팎 디자인을 워낙 잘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이번 엑스씨 구십 비식스의 경우에는 기존과 powertrain은 같지만 안팎 디자인이 조금 달라졌고요. 무엇보다도 모니터가 커지고 안에 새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적용된 게 가장 큰 장점이죠. 이게 이렇게 홈 화면으로 보면은 기존과 그렇게 차이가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그 세부 메뉴를 하나하나 보면은 기존 대비해서 이게 한결 보기도 좋지만 쓰기도 편해졌어요. 안쪽에 있는 컨텐츠도 훨씬 늘어나고, 그래서 요거만 보면은 이거는 뭐 풀 체인지에 가깝다고 할 수가 있겠네요. 그리고 볼보는 오디오가 동급에서 항상 가장 좋은 편인데, 이 엑스씨 구십 오디오 역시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엑스씨 구십이 밖에서 보는 이미지와는 달리 그러니까 이, 삼 열의 공간이 그렇게 크진 않아요. 그러니까 길지 않은 전장에 그럭저럭 괜찮은 삼 열과 이 열 공간을 이렇게 배분을 하려다 보니까 뭔가 이렇게 이 열과 삼 열 모두 약간 좀 거주성이 약간 좀 애매한 그런 상태가 되는데, 특히 국내에서 팔리는 엑스씨 구십은 이게 칠 인승이다 보니까 그런 면에서 칠 인승이 주는 장점도 있지만 또 오 인승 이제 원하는 사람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 그 칠 인승이 약간 좀 그 공간 면에서 애매할 수도 있어요. 특히 이번에 바뀐 모니터가 기존에 비하면은 이게 해상도가 되게 좋아졌는데, 수치적으로 해상도가 한 이십 몇 퍼센트 좋아졌다고 해요. 근데 이게 해상도와 함께 그 터치 있잖아요. 터치 반응이 어, 되게 빨라졌어요. 되게 빠릿빠릿합니다. 어, 기존에는 이 터치 반응이 그냥 노멀했잖아요. 근데 지금은 딱 누르면은 바로바로 체카체카 딱딱 움직, 움직이죠. 그래서 이것도 이번에 개선된 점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이 내비게이션 같은 경우에는 사용, 이렇게 가끔씩 계속 이게 깜빡깜빡거리는데 이게 지금 정확히 왜 그런지 모르겠네요. 그래서 이번에 엑스씨 구십이 상품성이 업그레이드 된 걸 보면은 볼보가 요즘에 트렌드를 잘 읽고 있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요즘에 나오는 신차일수록 점점점 이런 인포테인먼트나 편의 장비, 이 사양이 중요해지고 있잖아요. 소비자들도 이제 관심이 많고, 반면에 하드웨어의 그 업그레이드는 좀 더 관심이 좀 덜하고, 그렇다 보니까 차에서 운전자가 이제 가장 많이 사용하는 이런 인포테인먼트나 컨텐츠 쪽을 좀 더 강화한 게, 어, 뭔가 볼보가 최근에 트렌드를 좀 잘 읽고 있지 않나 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런 반면에 주행에서는 여전히 아쉬운 면이 있어요. 뭐 주행 성능이 떨어진다거나 막 되게 시끄럽다거나 그런 건 아닌데, 뭔가 주행 또는 운전을 하다 보면은 아, 이건 되게 좋네 라고 느낄 만한 그런 포인트가 적습니다. 다른 말로 하면은 주행 성능은 좀 평범하다고 해야 되나, 그렇습니다. 볼보가 안팎을 보면은 디자인에서 느껴지는 약간 그 기대감이라는 게 있잖아요. 이 안팎 디자인이 여전히 예쁘단 말이에요. 그래서 뭔가 승차감이 또는 주행 느낌이 되게 좋을 것 같은데, 막상 운전을 해보면은 이제 그런 시각적인 기대감과는 조금 거리가 있으니까, 물론 이게 시각적인 그런 안팎의 디자인 있잖아요. 또는 볼보라는 브랜드가 주는 그 좋은 이미지까지 사실은 또 승차감에 크게 보면 또 포함이 되는 거라서, 안팎의 디자인이 워낙 마음에 든다 또는 뭐 오디오가 되게 좋다 그러면은 이렇게 승차감이 좋아지는 효과가 또 있습니다. 특히 오디오 같은 경우에는 부족할 수도 있는 방음을 이게 커버해주는 그런 요소라서 이것도 승차감에 어느 정도 플러스가 되는 요인이죠. 제가 마지막으로 비식스를 시승했을 때가 이천이십이 년인데 그때에 비하면은 약 한 육백? 이 정도가 올랐으니까, 요즘에 신차들 부분 변경, 연식 변경 할 때마다 가격이 많이 오르잖아요. 그러니까 그거에 비하면은 가격 그 인상 폭이 그렇게 큰 편이 아니죠. 예, 이로써 볼보 신형 엑스씨 구십 비식스의 시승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